안녕하세요. 결이의 북카페 결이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책은 플로우, 지은이는 칙센트 미하이, 그리고 부제로는 미치도록 행복한 나를 만난다입니다. 출판사는 한울림이고요. 그 책은 544페이지까지 있는 좀 두꺼운 책이기도 합니다. 이 저자는 사실은 이제 최근 긍정적 심리학이라고 하는 positive psychology라는 새로운 분야를 제창한 분 중에 한 분이시고요. 이 책을 쓰게 된 동기는 평생 연구를 종합해서 일반인들에게 간결하고 분명하게 이 플로우라는 개념을 전달하고 싶어서 쓴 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역자의 서문에 나와 있는 내용을 좀 읽어드릴게요. 칙센트 미하이 교수는 이 두 가지 차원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은 의식의 최적의 상태를 경험하는지 사람이 그거에 대한 명쾌한 답을 주었다. 한 차원은 문제에 대처하는 기술이라는 것이다. 다른 한 차원은 당면한 삶의 도전의 수준이다. 결국 따분함이라는 것은 자신이 갖고 있는 기술의 수준보다 도전이 낮은 경우이고, 불안이라는 것은 그 반대의 경우라고 할 수 있다. 즉 자신의 대처 능력을 넘어서는 어려운 문제가 닥쳐올 때 당황하며 두려워한다고 할 수 있는 것이다. 이 책에 나와 있는 예를 가지고 쉽게 설명해보자. 테니스를 처음 배우기 시작한 사람이 국가대표 선수와 시합을 한다면 그에게는 즐거움보다는 불안함이 더 클 것이다. 반대로 초보자와 시합을 하는 국가대표 선수는 별 재미를 느끼지 못할 것이다. 칙센트 미하이 교수가 따르면 플로우라는 것은 기술과 도전이라는 두 차원의 균형이 맞을 때 경험할 수 있다. 즉 기술과 도전이라는 것을 2차원 좌표의 두 축이라고 한다면 이 축이 만나는 중간인 45도 선상에서 우리는 플로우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다. 그러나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해야 할 것이 있다. 불안을 없애기 위해 우리들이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다. 45도 선상에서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는 도전의 수준을 떨어뜨리거나 아니면 자신이 가지고 있는 대처 기술을 향상시킬 수 있다. 여기에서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자신의 삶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이 바로 칙센트 미하이 교수가 우리 앞에 풀어놓으려고 하는 화두이다.
칙센트 미하이 교수는 행복과 아울러 평생 동안 연구하고 있는 창의성을 개인이 가지고 있는 능력의 완전한 구현으로 정의하고 있다. 삶의 많은 순간에서 행위 그 자체가 목적인 활동을 마음에서 우러나와야 하게 되면 그 시간에 우리들은 플로우를 경험한다. 그리고 그 결과 우리들의 삶은 창의적으로 변화해 갈 수 있다. 바로 이것이 내가 생각하는 치카이 미하이 이론의 핵심이다. 라고 역자는 서문에 밝히고 있습니다. 우선 목차를 살펴보자면요. 1장은 행복 다시 생각하기, 2장 의식에 관해서 알아보기, 3장 즐거움을 통해 삶의 질 향상하기, 4장 플로우의 조건들 알아보기, 5장 우리 몸을 통해 플로우 얻기, 6장은 지적 활동을 통해 플로우 찾기, 7장은 일 속에서 플로우 경험하기, 8장은 혼자 있음과 함께 있음을 즐기기, 9장은 혼란에서 벗어나기, 10장은 의미를 창조하기입니다. 그러면은 처음부터 조금 1장부터 살펴보자면요. 2300년 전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은 세상 무엇보다도 행복을 더 추구한다고 단언한 바 있다. 행복이란 그 자체로서 추구되지만 그 밖에 다른 것들, 이를테면 건강, 아름다움, 부와 권력 따위들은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어줄 것이라는 기대하기 때문에 추구된다. 고 했습니다. 수많은 과학 지식을 우리 생활의 편리함을 위해 마음껏 우리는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가 인생을 헛살았다고 느끼는 까닭은 무엇 때문인가? 또한 자기의 인생이 행복으로 채워졌다기보다 불안함과 지루함의 연속이었다고 한탄하는 사람들이 많은 까닭은 무엇일까? 인간의 욕심은 절대 채워질 수 없기 때문일까? 아니면 우리가 전혀 엉뚱한 곳에서 행복을 찾아왔기 때문일까? 이 책의 목적은 매우 오래된 의문, 즉 인간은 언제 제일 행복할까? 라는 문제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서 최근 심리학의 지식과 방법을 적용해 보는 것이다. 만일 우리가 이 문제에 대한 해답의 단서를 발견할 수 있다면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른 후에 우리는 행복이 우리의 삶에서 더욱 많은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만들 수 있을지도 모른다.
행복이라는 것은 우연히 찾아오는 것이 아니다. 바로 이것이 나의 발견이다. 행복은 운이 좋아서라든지 어쩌다 생긴 기회의 산물이 아니다. 돈이나 권력으로 얻을 수 있는 것도 아니다. 행복은 외부에 있는 사물에 의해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들이 이것들을 어떻게 해석하는가에 달려있다. 실제로 행복은 우리가 준비해야 하고 마음속에 키워가야 하며 사라지거나 빼앗기지 않도록 스스로 지켜내기도 해야 하는 특별한 것이다. 행복은 의식적으로 찾는다고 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다. 내 스스로에게 지금 행복하냐고 물어보는 순간 행복은 달아난다고 철학자 밀은 말했다. 행복을 직접적으로 찾을 때가 아니라 좋든 싫든 간에 우리 인생의 순간순간에 충분히 몰입하고 있을 때만이 행복은 오는 것이다. 오스트리아 심리학자 빅터 프랭클은 삶의 의미를 찾아서라는 책에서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다. 성공에 집착하지 마라. 성공에 집착할수록 성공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아진다. 행복과 마찬가지로 성공이란 것도 의식적으로 얻으려 한다고 해서 구해지는 것이 아니다. 성공은 자기 자신의 이해보다 더 큰 목표에 헌신할 때 얻어지는 부산물일 뿐이다. 누구에게나 한 번쯤은 외적 조건들에 의해 압도되지 않고 우리의 행동을 스스로 조절할 수 있으며 내 운명은 내가 주인인 듯한 느낌이 드는 순간들이 있을 것이다. 이때 우리의 기분은 마냥 고양되고 행복감을 맛볼 수 있다. 그리고 이런 경험들은 우리의 뇌리에 오랫동안 남아있게 되고 더 나아가 본인이 지향하고 싶은 삶의 이정표가 될 수 있을 것이다. 이런 경험을 체적 경험이라고 한다. 체적 경험은 외부적인 여건이 좋을 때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예컨대 수용소에 갇혀있는 사람들이나 생과사를 오갈 정도로 위험에 처해 있던 사람들도 큰 시련을 겪었으면서도 이런 경험을 한 적이 있다고 회상한다. 그런데 이들에게 이런 경험을 초래하였던 자극들은 특별한 것이 아니었다는 사실을 주목해야 된다. 이들을 체적 경험으로 이끈 것은 숲에서 들려오는 새의 지저김 소리를 들을 때, 일터에서 매우 고된 작업을 끝냈을 때, 수용소에서 동료와 빵 한 조각을 나눌 때와 같이 극히 일상적인 순간들이었다. 이런 순간들은 우리가 어렵지만 가치 있는 일을 이루기 위해서 최대한도까지 스스로의 마음과 육체를 바쳐 자발적으로 전력 투구할 때만 일어난다. 따라서 체적 경험은 거저 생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노력해서 만드는 것이다. 모든 사람에게는 이렇듯 자신의 내적 세계를 확장할 수 있는 수많은 기회가 올 것이고 그에 도전할 수 있을 것이다.
자기가 인생의 내용을 차곡차곡 차곡차곡 채워나가는 과정에서 소외되지 않고 주인의 역할을 하고 있다는 느낌을 갖기 위해서 내 인생의 주인공은 나라는 강렬한 자각, 바로 이러한 느낌이 우리가 염원하는 행복에 가장 가까운 상태가 아닐까? 내 최초의 연구는 소위 말하는 전문가, 즉 예술가, 체육인, 음악가, 체스 대가, 숙련된 외과 의사 수백 명을 대상으로 진행되었다. 이들을 선택한 이유는 그들은 대부분의 시간을 자기들이 원하는 활동을 위해서 사용하기 때문이다. 그들이 이러한 활동을 할 때 어떻게 느끼고 있는지에 대한 진술 내용을 분석해서 체적 경험에 관한 이론을 발전시켰는데 이 이론은 플로우라는 개념에 바탕을 두고 있다. 플로우라는 것은 사람들이 다른 어떤 일에도 관심이 없을 정도로 지금 하고 있는 일에 푹 빠져 있는 상태를 말한다. 남녀노소 구별 없이 체적 경험을 비슷하게 설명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플로우는 풍요하거나 산업화된 나라의 소수 엘리트만이 경험하는 것이 아니었다. 플로우 경험은 한국의 노인들에게서도 일본의 청소년들에게도 이탈리아령의 알프스의 농부에게서도 미국 시카고의 생산 조립 라인에 있는 노동자들에게도 본질적으로 동일했다. 그리고 이 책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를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사람들은 진실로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것은 사람들을 진실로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것은 그 사람이 날씬해진다거나 부자가 되는 것이라기보다는 자신의 삶에 대한 만족감이리라. 행복을 얻기 위한 꼼수를 다룬 미봉책은 왠지 만족스럽지 못하다. 아무리 좋은 목적을 가지고 쓰였더라도 책이 행복 자체를 가져다 줄 수는 없다. 왜냐하면 최적 경험이라는 것은 개인이 매 순간 의식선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얼마나 통제할 수 있는가에 달려있고 그 사람은 스스로의 노력과 창의성을 통해서 이를 얻을 수 있기 때문이다. 그렇다고 해도 나는 어떻게 하면 인생이 좀 더 즐거울 수 있는가라는 목표를 향해서 추상적이 아닌 구체적인 사례들을 나의 이론에 맞추어 제시하고자 한다. 그래서 독자들이 그 사례들을 자양분으로 삼아 스스로 결론을 내릴 수 있도록 도와주고 싶다. 바로 이것이 내가 이 책을 쓰는 목적이다. 그래서 이 책은 2장에서는 우리 자신의 내면 세계인 의식의 통제를 통해서 행복을 성취해가는 과정을 살펴볼 것이다. 먼저 어떻게 의식이 활동하고 어떻게 의식을 통제할 것인가가 2장에 나옵니다. 그리고 3장은 내적 경험의 최적 상태는 의식이 질서를 가지고 움직일 때이다. 이 최적 상태에서는 우리의 심리적 에너지인 주의가 구체적인 목표에 집중적으로 투자되며 우리가 갖고 있는 기술, 능력이 최적의 상태로 활용된다. 목표를 추구할 때 우리는 주의를 기울이게 되고 목표 외에 다른 것들을 잠시 잊어버리게 된다. 따라서 의식의 질서가 생기게 된다. 이런 까닭에 우리에게 주어진 도전적인 과제들을 완수해 보려고 애썼던 시간들을 우리가 나중에 돌이켜보면 가장 즐거운 시간이었음을 발견하게 된다. 그 내용이 이제 3장에 쓰여 있고요. 그 다음에 4장에는 어떤 일을 할 때가 다른 일을 할 때보다 왜 더욱 즐거운가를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는 플로우 경험의 조건들을 살펴볼 것이다. 그게 4장에 나오는 거고요. 항상 플로우 상태를 일으키는 활동, 스포츠, 게임, 예술, 취미의 조건들을 살펴보면 무엇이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드는가를 쉽게 이해할 수 있다. 그리고 5장은 운동, 요가와 같은 신체적 또는 감각적인 기술을 발전시켜 가지고 우리가 이제 삶에서 어떤 플로우를 경험할 수 있는 것을 이제 설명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6장에서는 시, 철학, 수학과 같은 상징을 다루는 기술을 발전시킴으로써 또 경험할 수 있다고 여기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7장에서는 사람들이 자기가 하고 있는 업무를 플로우를 만들어내는 활동으로 전환시킨 수도 있다는 것을 설명하고 있고, 8장에서는 부모, 배우자, 자식, 친구와의 관계를 플로우를 느낄 수 있도록 전환하는 것이 가능하다. 그리고 이게 매우 중요한 일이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9장은 사람들이 어떻게 역경을 극복하고 즐거운 삶을 유지할 수 있는가에 대한 문제를 짚어볼 것이고, 10장은 마지막으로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모든 경험들을 의미 있는 형태로 전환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기술할 것입니다. 우주는 우리의 욕구를 만족시켜주는 방향으로 움직이지 않고 있다는 데에 이제 어떤 인간이 스스로 위로하기 위해 창조한 여러 신화들과 다르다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좌절은 인생에 깊숙이 관여하고 있고 우리의 기본적인 욕구들이 채워지는 순간 또다시 우리는 다른 것을 원하게 된다. 이런 만성적인 불만족이 우리 삶을 불행하게 하는 두 번째 이유이다. 부와 권력 그리고 섹스가 어떤 사람들의 대개 유전적으로 프로그램되어 있거나 그들이 속한 사회에서 규정한 쾌락을 극대화하려고 노력하는 그 쾌락인데, 그 삶의 질은 이러한 방식으로는 향상되는 게 결코 아니다. 오직 우리들의 내적인 경험을 직접적으로 통제하는 것과 삶의 매 순간을 즐길 수 있는 능력만이 행복을 가로막고 있는 장애물을 극복하게 만들어줄 수 있다라고 설명합니다. 현대와 같이 복잡한 사회에서 생존하기 위해서 외적인 목표를 달성하고 즉각적인 만족을 뒤로 미루는 것은 중요하다. 이것은 사회의 통제에 따라 좌지우지되는 꼭두각시가 되라는 말이 아니다. 정말로 중요한 것은 사회가 제공하는 보상으로부터 자유로워지고 이를 위해서 어떻게 사회적 보상들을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보상으로 대체하는가를 배우는 것이다. 사회에서 원하는 일들을 포기하라는 뜻이 아니다. 오히려 이 일들 외에 우리 스스로 목표를 만들라는 것이다. 자신을 사회적 통제로부터 해방시키는 가장 중요한 방법은 무엇일까? 바로 순간순간에 주어지는 보상을 발견하는 능력을 갖는 것이다. 만약 사람이 경험의 흐름에서 주어지는 의미를 발견하고 즐길 수 있다면 그의 어깨를 무겁게 누르고 있는 사회적 통제로부터 벗어날 수 있을 것이다. 보상을 자기의 내면에서 찾을 수 있다면 그동안 사회에 맡겨두었던 본인의 힘을 다시 찾을 수 있다. 우리가 경험하는 것이 현실을 만드는 것이다. 따라서 우리의 의식을 통제하고 외부의 꼬임과 협박으로부터 우리를 자유롭게 함으로써 우리는 이 현실을 변화시킬 수 있다. 어떻게 우리가 스스로 인생의 주인이 될 수 있을까? 그 해결책은 우리의 의식을 통제함으로써 이루어질 수 있다. 이런 방향으로 내딛는 한 발짝의 작은 전진이 우리의 삶을 한층 더 즐겁고 의미 있으며 풍요롭게 만드는 데 큰 변화를 줄 수 있다.
그 다음에 2장은 의식에 관해서 알아보기입니다. 의식의 중요한 역할은 우리 주위에 있는 정보를 머릿속에 표상하게 하는 것인데, 이 표상을 우리 몸이 해석하고 이를 근거로 해서 행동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다. 이런 점에서 의식은 우리의 감각, 지각, 감정, 사고와 같은 정보들을 총집합한 후에 우선순위를 정하는 정보본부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 의식이 없다면 우리 주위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를 지각할 수 있다고 하더라도 이에 대해서 본능적이고 반사적인 단순한 반응만 할 수 있을 것이다. 의식을 통해서만 우리는 여러 감각들이 전해주는 정보들의 우선순위를 파악하고 이에 따라서 행동할 수 있다. 우리의 의식을 구성하고 있는 사건들, 우리가 보고 느끼고 생각하고 원하는 것들은 우리가 조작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정보들인 것이다. 따라서 의식이란 의식적으로 순서한 정보라고 생각할 수 있다. 의식은 선별적으로 반영하고 능동적으로 사건들을 구성하며 이들을 새로운 현실 세계로 인도하는 것이다. 의식을 통해서 반영되는 것이 우리의 삶인 것이다. 즉 요람에서 무덤까지 우리가 듣고 보고 경험한 모든 것의 집합체 말이다. 의식의 정보들을 순서화하는 힘을 의도라고 부른다. 의도란 사람들이 어떤 것을 바라거나 성취하기를 원할 때 발생한다. 의도 자체도 생물학적 요구 또는 내재화된 사회적 목표에 의해서 만들어진 정보들이다. 자아와 주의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나는 어디에 있다는 말인가? 내 배의 주인이요 내 영혼의 임자는 어디에 있단 말인가? 우리가 이런 문제를 잠시나마 고민하게 되면 나 또는 내 자아, 셀프도 나의 의식의 내용물 가운데 하나라는 사실을 곧 깨닫게 된다. 자아는 내 주의의 초점으로부터 그리 벗어나지 않는다. 물론 내 자아는 내 의식에만 존재한다. 다른 사람들의 의식 속에 나의 자아가 여러 가지 다른 모습으로 비추어질 수 있지만 대부분 그것들은 내가 알고 있는 내 자아의 모습과 크게 다르지 않다. 그러나 자아라는 것은 단순한 정보의 조작이 절대 아니다. 실로 자아는 내 의식으로 들어온 그 모든 것을 담고 있다. 모든 기억과 행위와 욕망과 쾌락과 고통들이 그 안에 존재하고 있다. 무엇보다도 자아는 오랜 시간에 걸쳐 조금씩 쌓아왔던 내 자신의 목표들에 대한 위계적 순서를 가지고 있다.
우리가 자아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는지에 관계없이 자아라는 것은 여러 가지 점에서 의식의 가장 중요한 요소라는 사실은 분명하다. 왜냐하면 자아는 의식의 모든 다른 요소들과 이들의 관계까지도 표상하고 있기 때문이다. 의식의 무질서 상태. 우리의 의식에 매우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이 바로 심리적 무질서이다. 다른 말로 하면 이미 마음먹었던 의도나 이를 실행하는 것을 방해하는 정보라고 할 수 있는데, 우리는 이런 상태로 어떤 경험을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 이름을 붙이는데 바로 고통, 공포, 불안, 분노, 질투와 같은 것들이다. 정보가 우리의 의식을 방해할 때마다 우리는 심리적 엔트로피라는 불리는 내적 무질서 상태, 즉 자아 기능의 효율성을 손상시키는 상태를 맞게 된다. 이런 상태가 지속되면 우리의 자아는 주의를 집중하여 목표를 수행하는 능력을 상실한다. 심리적 엔트로피의 반대 상태는 최적 경험이라고 할 수 있다. 우리는 인식 속에 들어온 정보가 우리의 목표들과 일치하게 되면 심리적 에너지가 무리 없이 작용한다. 이러한 상태에서는 별다른 근심이 없고 자신에 대해서도 의문을 갖지 않는다. 스스로의 모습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은 지금 현재 잘 지내고 있다는 증거라고 할 수 있다. 최적의 경험이란 의식이 질서 있게 구성되고 또한 자아를 방어해야 하는 외적 위협이 없기 때문에 우리의 주의가 목표만을 위해서 자유롭게 사용될 때를 말하는 것이다. 이미 이러한 상태를 바로 플로우 경험이라는 이름을 붙였다. 이런 이름을 갖게 된 것은 우리가 인터뷰했던 많은 사람들이 최적 경험을 묘사할 때 마치 하늘을 자유롭게 날아가는 느낌 또는 물 흐르는 것처럼 편안한 느낌이라고 하였기 때문이다. 플로우는 심리적 엔트로피의 정반대 개념인데 이런 까닭으로 네겐트로피라고 불리기도 한다. 플로우 상태를 경험하는 사람은 그의 심리적인 에너지가 그 자신이 선택한 목표의 성공적인 수행을 위해서 대부분 사용되기 때문에 더 강하고 자신에 찬 자아를 형성한다. 플로우는 자아를 통합하도록 도와주는데 깊게 몰입하는 이 상태가 의식의 질서를 잘 잡아주기 때문에 사고, 의도, 감정, 그리고 모든 다른 감각들이 하나의 목적에 집중한다.
즐거움을 통해서 삶의 질을 향상하는 것. 삶의 질을 향상하는데 우리가 채택할 수 있는 주요 전략에는 두 가지가 있다. 첫 번째는 외적 조건들을 삶의 목적에 부합하도록 만드는 것이고, 두 번째는 외적 조건들이 우리의 목적에 더욱 잘 부합되도록 우리가 경험하는 방식을 변화시키는 것이다. 병원의 대기실에는 40, 50대의 부유하고 성공한 환자들이 가득 차 있다. 이들은 호화스러운 주택, 값비싼 차, 그리고 미국의 최고 대학인 아이비리그 학력조차도 마음의 평화를 가져오는데 충분하지 않다는 사실을 어느 날 직시하게 된 사람들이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외적 조건을 변화시키는 것이 행복의 열쇠를 제공하는 것이라고 믿고 있으며 이를 계속 소망하고 있다. 중요한 것은 우리 자신에 대해 우리가 여기까지 이제 그 책의 내용을 읽어드렸고요. 제가 이제 이 책을 읽으면서 느낀 점은 누구나 인간은 행복한 삶, 의미 있는 삶을 살고 싶어 하죠. 근데 사실은 누구나 또 그 방법을 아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의미 있는 삶, 한번 이제 왔다 가는 그 우리의 인생인데, 이왕이면 정말 멋지게 살다 가고 싶어 하죠, 다들. 그래서 그렇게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정말 너무나 지혜로운 답변이 이 책에 실려 있습니다. 여러분 시간 나시면 꼭 이 책을 읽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